뉴스 일 고승아 기자 등호 가수 겸 배우 피오 이십팔 표지훈 가와 함께한다. 이십구일 소속사는 피오와 전속계약 소식을 밝혔다. 피오는 지난 이천십일 년 그룹 블락비의 멤버로 데뷔했다. 그룹 활동은 물론 블락비 버스터즈로 유닛 활동까지 펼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다. 피오는 가수 활동뿐만 아니라 SBS 사랑의 온도, tvN 남자친구, 호텔 델루나, 마우스, JTBC 경우의 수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배우로서 입지를 넓히고 있다. 또한 tvN 놀라운 토요일 신서유기 시리즈 등에서도 고정 멤버로 전방위 활약을 선보이고 있다. 측은 피오가 본인이 가진 다채로운 매력을 발휘하며 다방면 활동을 펼치는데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는 매니지먼트 사업을 비롯해 영화, 드라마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배우 안성기, 정우성, 이정재, 염정아, 고아라, 김종수, 박소담, 배성우, 이솜, 김예원, 임지연, 신정근, 조이현, 장동주, 차래형, 이수민, 장우혁, 장이정, 윤종빈, 이주안, 최경훈 등이 소속돼 있다.